매일 기도 1월 24일 제목 설교자 1. 주님, 오늘도 설교 준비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 길이 제가 평생 걸어왔고 앞으로도 남은 세월 동안 걸어가야 할 길인지요. 주님께서 저를 설교자로 불러주셨다는 믿음으로 때로는 기쁘게, 때로는 마지못해 이 길을 걸어왔으나 뒤 돌아보니 부끄러움 뿐이고 앞을 내다보니 막막할 뿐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설교자로서의 실존을 더 압박했습니다. 신명기 18장 20절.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않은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인간으로서 설교자가 어떻게 하나님이 전하는 명령을 제대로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지나친 요구입니다. 지나친 명령입니다. 주님, 영적인 귀가 어두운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제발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만 주십시오. 분수에 넘치는 것을 전하려는 욕심에 빠지지 않도록 저의 생각을 붙잡아 주십시오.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평생 동안 루틴으로 설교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예배를 드렸고요. 일반 신자들도 예배는 똑같이 드리겠죠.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성경 읽기를 루틴으로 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우리나라에는 큐티를 일반 신자들이 많이 합니다.
이게 미국에서 온 건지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해서 조용한 시간입니다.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를 되새기면서 하루를 준비하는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의 그 태도, 그 영적 태도에 관한 어떤 것들을 다 통칭해서 QT라고 합니다. QT를 위한 전문적인 잡지, 기독교 잡지도 많이 있습니다. 좋아요. 그렇게 읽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자기의 삶을 잘 조율해서 살아가는 건 필요하죠. 근데 그게 아주 기계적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극복해야 돼요. 성경을 하나의 도구로 생각하고 그냥 이현령, 비현령식으로 자기 삶에 적용시키는 그런 태도는 조금 벗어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부끄러움이 많고요. 지난 설교 읽어보면 부끄럽죠. 뭐 알고 한 얘기야, 뭐라고 한 얘기야. 그런 말을 들을 정도의 설교들도 제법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솔직하게 그 안에 담아내긴 했어요. 그래도 워낙 수준이 한계가 있어서 부끄럽다는 거죠. 그리고 막막하기도 합니다. 이건 칼 바르트의 표현을 이제 빌리면 하나님 말씀을 들고 선 설교자에게 있는 딜레마입니다. 하나는 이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그래서 nicht können, können이라고 했어요. 두 번째는 전해야만 한다. Sollen, 해야만 된다. 명령을 받은 거니까요.
자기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전해만 한다면 당혹스러운 거죠. 약간이라도 자기 성찰을 할 줄 아는 설교자라면 다 저걸 경험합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설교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자기 성찰이 없는 사람들은 약장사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약을 잘 팔 수도 있습니다. 대중들은 오히려 그런 약장사처럼 하는 설교를 좋아할 거예요. 약장사라고 해서 모두가 다 무식한 건 아주 막가파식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 상당히 세련되게 약장사를 할 수 있어요. 있어 보이게요. 교양이 있어 보이게요. 그래도 그건 약이에요. 약장사예요. 아무는 성경이 약이지 우리 구원받으라고 하는 건데, 근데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신명기 18장 20절이요. 설교자가 자기 마음대로 전하면 죽는다 얘기 아닙니까? 자기 마음대로 전하는 거 많죠? 근데 그건 그 인격이 완전히 삐뚤어져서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일단 세계관이 그쪽으로 가버리면 아무리 선의로 한다고 하더라도 자기 마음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반공주의를 완전히 절대적으로 믿는 목사가 있다. 혹은 그 페미니즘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목사가 있다. 그럼 이제 다 그런 식으로 설교하게 되는 겁니다. 성소수자를 향한 그 공격적인 설교도 있고, 그렇게 무식한 방식으로 공격하진 않는다고 하더라도 아, 저 친구들 구원받아야 되는데 왜 저러지? 그럼 교회 밖으로 나가든지 뭐 조금 거리끼게 생각하는 설교자들도 많이 있죠. 세리와 죄인들과 같이 먹고 마셨던 예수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좀 불편하게 생각했던 거하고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건 인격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세계관이 잘못돼서 그런 일들은 벌어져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말은 설교자는 늘 붙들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말만 저렇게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노력해야죠. 알아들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죠. 어떻게 들어요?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외국어를 들으면 그를 자기가 알아들으려면 외국어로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서 텍스트를, 그건 외국어예요. 그건 방언이에요. 그거를 제대로 알아들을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귀 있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성경만이 아니라 삶, 인생, 세계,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어떤 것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